자, 오늘은 RC 제품을 무선으로 원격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무선 컨트롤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제품의 사용 방법을 소개를 시켜드리는 게 아니고 이 제품의 작동 원리라든지, 그러니까 전파를 주고받는 원리라든지 연결 방법 등등 기본적으로 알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각각 제품 종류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면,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건타입 조종기라고 해서 주로 RC 자동차, RC카를 컨트롤 할 때 많이 사용되는 조종기입니다. 자동차의 전진, 후진, 그리고 속도를 조절하는 부분이 총의 방아쇠를 닮았다고 해서 건타입 조종기라고 하고요. 그리고 옆부분에 달린 원형으로 된 조이스틱을 이용해서 차량의 앞바퀴의 방향을 좌우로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손으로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입니다. 주로 RC 배나 탱크 같은 거를 무선 조종할 때 사용되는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스틱형 컨트롤러라고 해서 엄지나 검지를 활용해서 RC 드론이나 RC 비행기, 헬리콥터 등을 컨트롤하는데 많이 사용되는 컨트롤러입니다. 각각의 사용 방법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각각 영상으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건타입 컨트롤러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제품 손으로 차량의 속도라든지 방향을 조절하는 부분이 송신기입니다. 이 송신기는 신호를 전파에 실어서 출력, 즉 보내는 장치이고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수신기입니다. 송신기가 보낸 정보를 받아서 해석해서 다시 다른 서보 모터나 ESC로 정보를 전달해주는 장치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 송신기와 이 수신기가 어떤 방식으로 정보를, 신호를 주고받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출시하고 있는 조정기 대부분이 2.4GHz, 2.4GHz, 2.4GHz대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그런데 예전에는 AM 혹은 FM 방식의 27, 40, 75MHz대를 주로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도 어린이 RC카, 조그만한 RC카들은 27MHz, 40MHz 제품들도 아직까지는 출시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컨트롤러의 단점이 뭐냐 하면 두 대의 RC카가 하나의 송신기 근처에 있다면 이 하나의 송신기로 이 두 대의 RC카를 동시에 작동이 되거나, 각각의 송신기로 각각의 RC카를 컨트롤 하려고 하는데 이 두 개의 송신기가 가까이 있다면 이 두 개의 전파가 겹치고 혼선이 생기면서 각각의 자동차가 제대로 컨트롤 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AM이나 FM 같은 경우에는 라디오나 TV 전파가 많이 떠다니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이 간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안테나가 굉장히 긴 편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은 2.4GHz의 초고주파를 사용하는 제품들이 대부분입니다. 2.4GHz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집에 하나씩 가지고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 무선 공유기가 2.4GHz대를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와이파이를 사용하면서 다른 사람과 근처에서 와이파이를 똑같이 사용하는데도 불구하고 핸드폰의 데이터에 혼선이 생기거나 그러지는 않죠. 왜냐하면 2.4GHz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5MHz 단위로 쪼개서 총 13개의 채널로 나눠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 명이 와이파이에 접속을 하면 1번 채널, 2번 채널, 3번 채널, 4번 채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채널을 할당을 받아서 각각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총 13명이 이 하나의 와이파이에 접속을 하게 되면 더 이상 다른 사용자는 이 해당 와이파이에 접속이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13명이 이 와이파이에 접속해서 사용해도 각각의 채널을 할당을 받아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혼선이나 간섭의 가능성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RC 조종기도 똑같이 2.4GHz대를 사용을 하고요. 여러 개의 채널들을 쪼개놨습니다. RC 조종기 같은 경우에는 13개의 채널이 아닌 수백 개의 채널로 쪼개져 있기 때문에 다른 조종기가 옆에 있더라도 혼선이나 조정이 불가능해지는 일은 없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최근에 나오는 대부분의 조종기 주파수가 2.4GHz대를 사용을 합니다. 물론 FM이나 AM 주파수도 채널이 나눠져 있긴 합니다. 근데 개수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자동으로 또 채널을 분류해 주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실내에서 가정집 안에서 무선 조정장치를 작동을 하게 되면 무선 마우스나 무선 키보드, 그리고 와이파이, 무선 공유기 등등이 2.4GHz를 사용하기 때문에 잡신호가 많습니다. 그래서 집 안에서 작동을 하게 되면 약간의 오작동이나 혼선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점은 알아두시고요. 그런데 대부분 밖에서 작동을 시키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조종기에 달린 안테나 또한 굉장히 짧습니다. 대부분 제품 안쪽에 들어갈 정도로 안테나가 짧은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AM이나 FM 주파수를 사용하는 송수신기는 브랜드가 달라도 프로토콜만 같다면 다른 제품이지만 조절은 가능한데 2.4GHz를 사용함에 따라서 같은 회사 제품만 가능하고요. 또한 특정 모델끼리만 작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송신기와 수신기 중 하나를 잃어버렸다 하면 같은 제품의 회사라고 다 되는 게 아니라 특정 모델의 제품을 구매를 해야 바인딩이 되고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수신기를 보면 각각의 제품의 제품명이 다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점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바인딩이라고 하면 이 수신기와 송신기를 연결하는 개념입니다. 자, 블루투스 제품을 보면 어떠한 버튼을 꾹 눌러서 컴퓨터라든지 다른 부분에 페어링을 해서 연결을 하는데 딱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종기를 구매하면 이런 제품을 같이 주게 되는데요. 이 부품을 수신기를 잘 보면 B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BINO, 여기도 맨 위에 B라고 적혀 있죠. 바인딩 부분에 해당 부품을 끼우고, 그리고 각각의 송신기를 보면 bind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원을 키면서 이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 수신기가 껌뻑껌뻑거리면서 이 송신기와 bind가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송수신기 같은 경우에는 bind가 대부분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잃어버렸거나 다시 수신기를 구매했을 때 이럴 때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냥 아 그렇구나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수신기를 보면 채널 1번, 2번, 3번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채널 1번부터 6번까지, 이 제품은 채널 1번부터 10번까지 적혀져 있는데요. 각 채널의 숫자는 무선으로 조정할 수 있는 할당된 가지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채널이 3채널이면 보통 1채널 같은 경우에는 서보 모터를 연결해서 앞바퀴의 좌우 움직임을, 2채널 같은 경우에는 모터의 회전 속도, 그러니까 RC카의 속도를 조절하고, 3채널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LED의 불이라든지 이런 추가적인 서보 모터를 연결해서 문이 열리게 하던가 하는 총 3개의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고요. 6채널이면 6개, 10채널이면 10개를 무선으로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각 채널 부분에 ESC라든지 서보 모터를 각각 채널에 연결을 해서 각각 부품에 신호를 전달하는데요. 보시면 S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자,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선, 빨간색 선을 연결을 하는데요. 최저 4V부터 최고 6.5V의 전압이 입력이 되는 선이고요. 무조건 전원선을 따로 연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 ESC 선을 연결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공급이 되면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전원 공급에 대해서는 따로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요. ESC를 따로 사용하지 않고 전원을 따로 공급을 할 때는 VCC라고 표시되어 있는 채널 쪽에 VCC 채널 쪽에 전원을 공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는 갈색 선이나 검정색 선을 연결하면 되고요. 그라운드 마이너스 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자, S 같은 경우에는 신호선인데요. 노란색 선이나 흰색 선이 위치에 있게끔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호를 전달하는 방법, 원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신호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메이커나 제품에 따라서 프로토콜이 정말 다양합니다. 이 프로토콜이란 송신기와 수신기 아니면 수신기와 서보모터나 ESC 사이에 주고받는 통신 방법에 대한 규칙과 약속인데요. 송신기와 수신기 사이는 아날로그 신호 TX 프로토콜이라고 하고요. 수신기와 ESC나 서보모터 사이에는 RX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TX 같은 경우에는 transmitter, 약어로는 전송하다라는 뜻이죠. 송신기 프로토콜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RX 같은 경우에는 receive, 약어로는 받다라는 뜻이죠. 수신기 프로토콜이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자, TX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메이커 제조사마다 다 다르고요. 주파수, 즉 아날로그 신호로 보내기 때문에 이런 식의 유선 형태입니다. 이 유선 형태로 전달되는 신호에서 각각의 프로토콜 규칙에 따라서 수신기에서 신호의 의미를 해석을 해서 디지털 신호로 변경을 하게 됩니다. 이 TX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개념이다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수신기에서 디지털 신호를 변경해서 FC 컨트롤러나 그 다음에 ESC 서보모터에 신호를 전달해주는 RX 프로토콜도 마찬가지로 각각의 회사마다 각자의 프로토콜을 가지고 있고 사용도 하지만 이 PWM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공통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토콜 PWM 프로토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PWM은 원래 펄스의 폭을 조절해서 모터의 회전 속도나 LED의 밝기를 조절하는 제어 방식입니다. 정말 자세한 설명은 이전 영상을 무조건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그런데 이 PWM 방식의 프로토콜은 펄스의 폭을 조절해서 모터의 속도를 조정하는 것이 아닌 단지 신호 용도로만 사용을 합니다. 자, 수신기에서 보내주는 PWM 신호는 통상적으로 50Hz, 즉 한 번의 주기가 20 microsecond로 생성을 시키고요. 이 펄스의 폭을 조절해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펄스의 폭 같은 경우에는 최소 0.7 microsecond부터 최대 2.3 microsecond 내에서 조절하게 되는데요. duty cycle로 환산을 해보면 3%에서부터 12% 내에서 조절되는 셈이고요. 1.5 microsecond일 때는 서보 모터로 치면은 90도인 상태이고요. 한마디로 RC카의 바퀴가 변함이 없는, 그러니까 일직선을 보고 있는 상태이고요. 속도도 0인 상태예요. 0km/s, 움직이지 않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펄스를 1.5 microsecond에서 최대 2.3 microsecond에서 조절을 한다 하면 서보 모터로 치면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고요. 바퀴의 신호를 전달하면 모터가 왼쪽 방향으로 비례적으로 회전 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거는 설치 방향에 따라서 전진이 될 수 있고요. 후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조종기의 움직임을 반대로 작동을 시키면 서보 모터 같은 경우에는 왼쪽 방향으로 회전을 할 거고요. 바퀴의 움직임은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는 거겠죠. 하지만 이렇게 PWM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응답 시간이 느려서 전문가분들은 이런 PWM 프로토콜 방법의 선호도가 떨어진다고 들었고요. 각 채널마다 배선을 각각 연결해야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채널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 배선, 선들이 굉장히 복잡해지는 거죠. 반대로 이 제품을 보면 IBUS 라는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이 방식 같은 경우에는 FlySky 전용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각 채널마다 연결하는 게 아니고 단지 두 개만 연결하면 연결이 끝나는, 또한 이런 방식 같은 경우에는 펄스의 폭을 조절하는 게 아니고 010101 이런 식으로 신호를 전달하기 때문에 응답 시간이 굉장히 짧고 정확해서 드론이나 항공기 쪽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자동차나 탱크 쪽은 전용 프로토콜을 사용을 잘 안 하고요. 대부분 PWM 방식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만약에 제조사 전용 프로토콜을 활용하려면 드론에 들어가는 FC, 머리라고 하죠. 그 제품이 이 해당 회사의 프로토콜을 지원하는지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복잡한데 이 부분은 나중에 드론을 만약에 만들게 된다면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통신 범위 조정 가능 거리인데요. 송신기의 출력이나 수신기의 민감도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긴 한데 2.4GHz의 경우에는 자동차나 배, 이런 것들은 보통 300m 전후의 범위를 가지고 있고요. 드론 같은 경우에는 최대 1.5km 떨어져도 통신이 가능한 제품이 있습니다. 단 장애물이 있을 때는 거리가 크게 감소할 수가 있어요. 특히 산이 있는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조정기의 작동 방법보다는 작동 원리, 신호, 프로토콜, 주파수 등을 좀 알아봤습니다. 조정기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좋은 걸 구매하기보다는 저가의 제품을 사용을 해본 다음에 어느 정도 익히고 장단점들을 파악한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제품을 비교해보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조만간에 각각의 조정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미스터 아재였습니다. 끝!